요한복음 이십일 장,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부터 십팔 절, 신약성경 백팔십오 쪽. 제가 홀수절, 여러분이 짝수절 우리 교독하여 읽겠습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내게 띠 띄우고 원하지 아니한 곳으로 데려가리라. 아멘. 아, 여러분 사랑을 해보셨나요? 아, 다 사랑을 해보셨지요? 아, 그런데 사랑에는 반드시 표현이 돼야 됩니다. 아버지 학교에 가면 어, 이제 무엇을 알려주느냐? 사실 새로운 것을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들을 알려줍니다. 아내에게, 또 자녀들에게, 그리고 부모님께 어떻게 사랑을 표현하느냐. 어, 어느 드라마를 보니까 이런 장면이 나오더라고요. 이제 아내가 남편에게 여보 사랑해. 그러면 남편인 어, 이제 남편 된 분이 아내에게 무엇, 어, 무엇이라 대답을 해야 될까요? 여보, 나도 당신을 사랑해. 이렇게 해야 좀 거기서 이제 사랑의 아름다운 가정이 이루어지잖아요. 근데 남편이 어떻게 고백하느냐? 여보, 부부끼리는 그런 고백하는 거 아니야. 가족끼리는 그런 고백하는 거 아니야.
요즘 그래요. 전에는 분명히 남편이 아내를 향해서 여보 사랑해? 또 아내가 남편을 향해서 여보 사랑해. 또 우리 부모님들이 자식을 향해서 아들아, 딸아 사랑해. 또 아들, 딸 역시 부모님을 향해서 어, 엄마, 아빠 사랑해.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가정 안에서 이런 고백을 하면 왠지 모르게 쑥스럽고 또 부담스럽고, 사실 이것이 정상이 돼야 되는데 왠지 모르게 가정 안에서 사랑 고백하는 것이 쉽지 않음을 봅니다. 여러분, 짝사랑 돈은 안 들지만 얼마나 힘듭니까? 나는 그 어, 이제 아가씨를 죽도록 사랑하는데, 그 형제를 죽도록 사랑하는데 상대방이 몰라줘요. 또 부모님이 자식을 위해서 정말 애쓰고 힘쓰는데 자식이 몰라줍니다. 또 자식 역시 부모님을 향해서 열심히 효를 다하는데 부모님이 몰라줘요. 사실 그것만큼 힘든 사랑이 없는 것 같아요. 특별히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당신의 목숨을 내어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셨죠. 그런데 인생들이 그 사랑을 몰라준다면 그 사랑은 얼마나 힘들고 아프고 고단할까? 오늘 우리는 내게 주신 가정, 식구들, 남편이요, 아내요, 부모님이요, 자식이요, 형제와 동기간들입니다. 결코 짝사랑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또 우리가 교회 공동체 안에서 참 교회 안에서 사랑 고백하기가 참 쉽지 않아요. 집사님을 사랑합니다. 권사님을 사랑합니다. 목사님을 사랑합니다. 그런데 왠지 모르게 남처럼 여겨지고 더 나아가서는 왼수처럼 생각되진 그런 교회 공동, 공동체도 있음을 봅니다. 그리고 우리가 정작 사랑해야 될 우리 주님, 그 주님에 대해서 그저 형식만 남아있는, 껍데기만 남아있는 그런 모습은 아닌가. 오늘 저와 여러분이 주님 안에서 우리 가정, 또 우리 교회 공동체, 특별히 주님과의 아름다운 사랑의 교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이제 본문의 말씀은 한 남자의 사랑 고백이 나옵니다. 물론 이것은 이성 간의 사랑은 아닙니다. 바로 베드로가 주님을 사랑했던 그 사랑의 고백이죠.
우리가 이제 성경, 신약 성경을 살펴보면 네 개의 복음서가 있죠. 그런데 마태, 마가, 누가는 그 보는 입장이 거의 비슷합니다. 그런데 요한은 그 예수님을 대하는 모습이 약간은 차이가 있어요. 다른 면을 강조합니다. 요한이 보고자 했던 이제 그 키워드는 사랑입니다. 모든 것을 사랑 안에서 이제 이해하고 사랑 안에서 표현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 요한복음의 가장 키워드가 되는 말씀이죠. 여러분 기억하시죠? 아시죠? 한번 외워볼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여기까지만요. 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세상이라는 것은 사람을 말하죠. 바로 사랑이라는 단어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제 이 요한복음 이십일 장의 말씀을 같이 읽었는데요. 사도 요한은 오늘 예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했느냐, 그럼 우리는 어떻게 그분에게 나아가야 되느냐, 바로 사랑의 고백이 있어야 됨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실 베드로만큼 주님을 잘 알았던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를 앞두시고 물으시죠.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더냐? 제자들은 말합니다. 예, 사람들이 예수님을 세례 요한이라 하더이다. 엘리야라 하더이다. 예레미야라 하더이다. 예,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 하더이다. 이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물으시죠. 그러면 너희는, 제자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누구라고 고백하느냐? 침묵이 흐릅니다. 그때 베드로가 가장 정확하게 대답을 하게 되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이 베드로의 고백이, 신앙 고백이 좀 다른 각도에서 보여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에 대해서 증거를 하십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이 떡을 먹어야 너희가 살 수 있다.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모세를 통해서 만나가, 만나를 통해서 떡을 먹었지만 그 떡을 먹는 자는 죽었다. 이제 바로 내가 주는 떡, 바로 나를 먹어야 너희가 산다. 이 말씀을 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 말씀에 대해서 오해합니다. 아니, 어찌 우리가 예수님의 살을 먹을 수 있겠는가? 예수님 먹을 수 있겠는가? 그 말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나갑니다.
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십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너희도 떠나려느냐? 할 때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하죠. 영생의 말씀이 계심에 우리가 네게로 가오리까? 바로 영생의 떡이신 예수님, 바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먹겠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살겠습니다. 정말 베드로는 예수님을 정확히 알았고 정확히 고백을 하게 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분명한 신앙 고백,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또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가 예배, 우리가 섬기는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 분명한 고백이 있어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삶의 목적이십니다. 이 고백이 있는 사람이 바로 예수 믿는 사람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님을 향한 분명한 고백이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렇게 멋있게 고백했던 베드로, 그의 고백처럼 평생을 살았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요한복음 육 장에서 이렇게 아름다운 고백을 했지만 그가 요한복음 십팔 장에서는 예수님을 향해서 전혀 다른 고백을 합니다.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를 앞두고 잡히시게 되죠. 그리고 이제 병정들에게 끌려가게 됩니다. 그때 베드로는 멀찍이서 그 끌려가는 예수님을 따라가죠. 그리고 예수님은 재판을 받으시게 됩니다. 그때 한 계집종이 베드로에게 다가와서 너도 그의 제자이지? 너도 그의 당이지? 그때 베드로가 어떻게 대답합니까? 나는 모르는 사람이다. 나는 그의 제자가 아니다. 심지어 예수님을 저주합니다. 어떻게 한 입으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영생의 말씀이 계심에 우리가 누구로 가오리까? 이렇게 아름다운 고백을 했던 베드로의 입에서 나는 저분을 모릅니다. 저 사람 모릅니다. 심지어 저주의 말을 쏟아내지요. 한 입에서 두 모습이 나옵니다. 혹여 이 모습은 베드로만의 모습일까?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는 상관이 없는 모습인가? 교회에서는 주님, 내가 주님을 믿습니다. 주님을 위해 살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지만 우리가 예배를 마치고 가정으로 돌아가서 또 일터에서 많은 사람들과 함께 할 때에 나는 과연 예수의 제자로 바로 예수님을 고백하며 예수님을 사랑하며 삶을 살고 있는가? 물론 우리가 우리가 주님을 모른다고 부인하지는 않지만 소극적인 모습으로 예수 안 믿는 것처럼, 교회 안 나가는 것처럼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서 있지는 않는가? 오늘 우리가 이 베드로의 이중성을 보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될 것입니다. 이제 이천이십삼 년 전 갈릴리 바닷가로 우리 함께 가겠습니다. 아침입니다. 안개가 이제 자욱한 이 아침에 예수님은 물고기를 굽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시몬 베드로에게 물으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시몬은 베드로의 옛 이름이죠. 이때 베드로는 대답합니다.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다시 한번 물으시죠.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는 똑같이 대답을 합니다. 예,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님은 세 번째로 다시금 물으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째 주님의 질문 앞에서 베드로는 고민하게 됩니다. 근심하게 돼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근심하여 이르되, 베드로가 주님의 질문 앞에서 근심에 빠집니다. 자기 자신을 볼 때 너무 연약합니다. 주님을 모른다고 세 번씩이나 부인했었지요. 저주했었죠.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을 뒤로하고 그는 다시금 예전의 그 모습으로, 물고기 낚는 어부의 모습으로 돌아갑니다. 바로 그것이 베드로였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고 신앙을 떠나는 많은 분들을 봅니다. 왜 떠날까? 믿음을 가져보니까 내가 손해보는 것 같아요. 예수를 믿어보니까 여전히 내 안에 아픔이 있고 근심이 더 커가는 것을 봅니다. 예수 믿기 전에는 우리가 죄를 지으면서도 그것이 죄인 줄 몰랐어요. 그런데 예수를 믿으니 더욱 우리 마음에 갈등이 생깁니다. 더 손해가 커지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예수님을 떠나고 교회를 떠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차라리 내가 주님을 믿지 않으면 이런 갈등은 없을 거야. 손해보지는 않을 거야. 그런 마음 가운데 그들은 세상을 떠나고 주님을 떠나간 모습을 보게 되죠.
그분들이 예수님 모를까요? 예수님을 압니다. 예수님 우리를 위해 십자가 지셨어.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 베드로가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물고기 잡으러 다시금 돌아가겠다. 그는 다른 제자들 앞에 선언하고 물고기 잡는 어부의 모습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면 그 삶이 풍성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결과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더 마음은 힘들어지고 더 허전해지고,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오늘 본문 말씀 이전에 보면 그가 밤이 새도록 그물을 내렸지만 고기를 낚지 못한 빈 그물만 거두게 됩니다. 이것이 주님을 떠난 인생의 삶의 결과라는 것이죠. 둘째 아들이 아버지께 유산을 요구하죠. 아버지, 내게 돌아올 분깃을 미리 주십시오. 그리고 이제 둘째 아들은 아버지가 주신 그 재산을 가지고 타국에 가서 허랑방탕하게 써버립니다. 드디어 이제 아버지의 간섭도 없고 내 맘대로 살 수 있어. 내 세상이야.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모든 재산 다 탕진하고 돼지가 먹는 그 음식으로 하루하루를 연명하게 되죠. 빈 털터리가 되었습니다. 아버지를 떠난 아들의 모습은 빈 털터리, 주님을 떠난 베드로의 모습은 빈 그물이죠. 오늘 이러한 베드로에게 주님은 물으시죠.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어쩌면 이 질문은 저와 여러분에게 동일하고 하시는, 하시는 질문일 것입니다. 아무개야, 내가 너를, 내가 나를 정말 사랑하느냐? 사랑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단순히 입술의 표현 아닙니다. 함께 사는 것입니다. 함께 사는 것. 함께 웃고, 함께 울고, 함께 먹고, 함께 쉬고. 이것이 가족이거든요. 마찬가지로 신앙은 무엇이냐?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신앙입니다. 그가 어떤 직분을 가졌느냐? 몇 년 동안 교회에 나갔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과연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느냐. 베드로는 잠시 주님을 떠났지요. 왜냐하면 주님을 따를 때에 그는 한 번 넘어지게 됩니다. 실패를 경험하게 됩니다. 내가 과연 주님을 따를 수 있을까? 나는 주님을 배반했던 사람인데, 나의 연약함이 있는데. 우리 주님은 우리 연약함을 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시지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찾아오셔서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나님 다른 것을 묻지 않으십니다. 재산을 바치겠느냐? 너의 모든 것을 바치겠느냐? 이것을 물으신 게 아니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우리를 향해서 묻고 계신 것이 한 가지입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오늘 이 질문 앞에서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쉬운 것 같지만 베드로에게는 그 고백이 쉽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저와 여러분에게도 결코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나와 함께 하겠느냐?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 주님 사랑 앞에서 도망치지 마시고 거부하지 마시고 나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나도 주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는 참 연약합니다. 작은 것에도 쉬 넘어지고 또 작은 것에도 상처받고 우리는 한번 주저앉아 버리면 포기하려는 그런 마음들이 우리 안에 있음을, 내 안에 있음을 솔직히 고백합니다. 정말 아름다운 신앙 고백을 가지고 있었던 베드로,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그 넘어짐 앞에서 주님 바라보지 못하고 떠나게 됩니다. 어쩌면 오늘 우리의 모습이 한번 넘어져서 주저앉아버린 모습은 아닌가. 세상을 바라보면서 계속 실망된 모습으로 살아가는 모습은 아닌가. 오늘 우리 자신을 보면서 이제 우리를 계속해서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주님을 볼 수 있는 영안이 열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모든 것 다 바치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꼭 한 가지, 내가 주님을 사랑한다는 고백 잊지 않게 하시고 주님을 사랑함 가운데 날마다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십오 장입니다. 주신 말씀 생각하시면서.